칠월 일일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제도에 대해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최근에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에 시작된 지원금 제도는 정말 간단하게 신청만 하시면 빠르면 삼 일 이내에 현금이 바로 통장으로 입금되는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이 제도를 모르고 계셔서 자격이 충분히 되는데도 신청하지 않아 혜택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국 각지에서 시행 중인 효도수당, 장수수당, 시민안전보험 등 꼭 챙기셔야 할 정부 지원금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이런 제도들은 신청하신 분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동네 주민센터에 가셔서 간단한 서류 한 장만 제출하시면 바로 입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많은 어르신들께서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고 계시고요. 예를 들어 서울 동작구에 거주하시는 칠십사 세 김정순 어르신께서는 얼마 전 횡단보도에서 가벼운 교통사고를 당하셨는데 병원 치료를 마치고 담당 간호사로부터 시민안전보험에 대해 안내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진단서와 통장사본을 동주민센터에 제출하신 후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삼백만 원의 보험금이 입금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정순 어르신께서는 개인 보험 외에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몰랐다며 주변 분들에게도 꼭 신청하라고 권유하셨습니다. 현실적으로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이 주요 수입원인 경우가 많으시죠. 하지만 생활비는 계속 들어가고 병원비, 쌀값, 반찬값, 전기세, 가스비, 교통비 등 지출이 끊이지 않습니다. 갑자기 아프거나 다치기라도 하면 병원 진료비 부담도 만만치 않고요. 이런 상황에서 매달 오만 원, 십만 원만 추가로 들어와도 한 달 살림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부터 어르신들께서 신청만 하시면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수당 세 가지를 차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효도수당입니다. 이 수당은 자녀와 함께 거주하시는 어르신께 지자체에서 감사의 의미로 지급하는 금전적 지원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파주시에서는 삼 대가 함께 사는 가정에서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계시면 연 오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세종시, 청주시 등 여러 지역에서도 자녀와 함께 거주하거나 부양 중인 어르신께 매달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효도수당은 자녀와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에 거주하는지 혹은 삼 대 이상이 함께 사는지 등 기준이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동주민센터에 문의하셔서 본인에게 해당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이 수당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고 반드시 신청하셔야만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제도는 장수수당입니다. 이 수당은 일정 연령을 넘긴 어르신께 지자체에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지급하는 지원금입니다.
예를 들어 전라북도 무주군에서는 만 팔십 세 이상 어르신께 매달 삼만 원을 지급하고 있고, 경상북도 예천군에서는 만 팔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월 삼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는 만 팔십 세 이상 어르신께 매달 이만 오천 원을 지급하고 있으며 백 세가 되시면 오십만 원을 드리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장수수당은 주로 나이 기준으로 지급되지만 주민등록상 해당 지역에 일정 기간 이상 거주해야 하는 조건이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수당 역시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으니 해당되신다면 꼭 챙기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안내드릴 제도는 시민안전보험입니다. 이 보험은 어르신께서 사고를 당하셨을 때 진단서나 사고 확인서만 제출하시면 현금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최대 일천만 원까지, 자전거 사고는 최대 삼백만 원, 화재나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는 오백만 원에서 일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강도 피해나 감염병 피해까지 보장하는 곳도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에 거주하시는 칠십사 세 김정순 어르신의 경우 횡단보도에서 사고를 당한 뒤 병원 치료를 받고 신분증, 통장사본, 진단서를 제출하셨더니 삼 일 만에 삼백만 원이 통장에 입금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시민안전보험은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자동 가입 상태이지만 사고 발생일 기준 삼 년 이내에 신청해야 하며 개인 보험이 있어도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쯤에서 어르신들께서 자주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있어도 이런 수당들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효도수당이나 장수수당, 시민안전보험 등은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국민연금 수령 여부와 관계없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더라도 해당 조건만 충족하신다면 얼마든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복지지원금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요즘은 각 지역마다 다양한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서 조금만 신경 쓰시면 생각보다 많은 혜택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을 이미 받고 계신 분들도 추가로 효도수당이나 장수수당을 신청하실 수 있는 경우가 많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부천시, 충북 청주시, 세종시 등 여러 지자체에서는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수령 여부와 관계없이 효도수당과 장수수당을 별도로 신청할 수 있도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 지역에서는 연금 수령액이 일정 기준을 넘을 경우 소득 기준에 따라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거나 지급 금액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으니 정확한 내용은 꼭 거주하시는 동주민센터나 시청에 전화로 문의해 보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실제로 충남 천안시에 거주하시는 칠십삼 세 이정호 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 어르신께서는 매달 국민연금으로 오십이만 원을 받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효도수당 대상자로 선정되어 매달 오만 원씩 별도로 지원받고 계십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국민연금과 중복해서 수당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배우자와 함께 거주하실 때도 신청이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부분은 수당의 종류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효도수당의 경우에는 주로 어르신이 자녀나 손주와 같은 주소지에 함께 거주하고 있어야 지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자녀와 동거하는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는 것이죠. 반면에 장수수당은 나이 기준만 충족되면 배우자와 함께 사시든 혼자 사시든 혹은 자녀와 따로 사시든 상관없이 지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전북 임실군에서는 만 팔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매달 삼만 원의 장수수당을 받을 수 있고, 제주도 역시 팔십 세 이상이면서 해당 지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으면 장수수당이 지급됩니다. 반면 경기도 양평군처럼 효도수당은 삼 대 가족이 함께 거주하거나 자녀와 동거하는 조건이 붙는 경우가 많으니 본인의 가족 구성과 거주 형태에 따라 신청 가능한 수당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자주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기초생활수급자도 이런 수당을 신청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역시 수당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효도수당의 경우 일부 지자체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지급하지 않거나 감액하여 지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소득 인정액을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수수당이나 시민안전보험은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기초생활수급자도 함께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제도는 일종의 축하금이나 사고보상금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경북 칠곡군의 장수수당은 기초생활수급자도 팔십오 세 이상이면 매달 삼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서울 노원구의 시민안전보험 역시 기초생활수급자 여부와 관계없이 교통사고나 자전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진단서와 신청서만 제출하면 최대 삼백만 원에서 일천만 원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각 제도마다 조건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본인 상황에 맞는 지원금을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꼭 동주민센터나 시청에 문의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충북 청주에 거주하시는 칠십사 세 이영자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 어르신께서는 기초생활수급자이셨지만 얼마 전 자전거를 타고 가시다가 사고를 당하셔서 시민안전보험을 통해 이백팔십만 원의 보험금을 받으셨습니다. 이처럼 기초생활수급자라고 해서 무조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것은 아니며 실제로 다양한 보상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효도수당과 같이 생활비를 지원하는 일부 수당의 경우에는 기초생활수급자의 생계급여와 중복될 때 소득 인정액에 포함되어 지급 금액이 줄거나 아예 지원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이런 수당을 받을 수 있는지 신청 전에 미리 확인하는 방법과 신청 과정까지 하나씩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내가 받을 수 있는지 미리 알아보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쉬운 방법은 거주하시는 동네 주민센터, 즉 동사무소에 전화를 거는 것입니다. 전화를 하실 때는 장수수당이나 효도수당 대상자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담당 직원이 친절하게 자격 여부를 확인해 주시고 필요한 서류나 절차까지 자세히 안내해 드릴 겁니다. 두 번째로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활용하실 수 있다면 거주하시는 시청이나 구청 홈페이지에 접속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홈페이지 내 복지 또는 노인복지 메뉴에 들어가시면 지원금 종류와 신청 조건, 제출해야 할 서류 등이 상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보건복지부 상담센터 백이십구 번에 전화하시는 것입니다. 이 번호는 전국 어디서나 연결되고 오전 구 시부터 저녁 육 시까지 복지 정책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편한 시간대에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상자 여부만 확인하셨다면 이제 실제로 신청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준비하셔야 할 것은 서류인데요. 크게 세 가지 정도만 챙기시면 됩니다. 첫째로 본인 확인을 위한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모두 가능하고, 둘째로는 지원금이 입금될 통장 사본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안전보험처럼 사고나 질병에 대한 보상을 받으실 때에는 진단서나 사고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효도수당이나 장수수당처럼 단순 생활지원금은 별도의 진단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서류를 모두 준비하셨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 시청의 복지과 또는 보험팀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혹시 방문 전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하셔서 담당 부서와 필요한 서류를 미리 확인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신청도 가능해져서 각 지자체의 민원 포털이나 정부이십사, 복지로 같은 통합 사이트를 통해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나 보호자께서 함께 도와주시면 더욱 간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겠죠. 신청이 완료된 후에는 언제쯤 지원금이 입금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대부분의 경우 서류 접수 후 삼 일에서 칠 일 이내에 통장으로 입금이 이루어집니다. 빠른 곳은 이십삼 일 만에 입금되는 사례도 종종 있습니다. 만약 제출하신 서류에 누락이 있거나 추가 서류가 필요한 경우에는 담당 직원이 직접 연락을 드리니 안내에 따라 필요한 서류만 추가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몸이 불편하시거나 혼자서 주민센터에 방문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대리 신청 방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접 방문이 힘드실 때는 자녀나 보호자, 가족이 대신 신청할 수 있는데요. 준비물은 어르신의 신분증, 통장 사본, 그리고 위임장 또는 신청서만 챙기시면 됩니다. 위임장은 동주민센터에서 간단하게 작성하실 수 있고 요즘은 인터넷으로도 신청이 가능해서 자녀나 보호자께서 각 지자체 홈페이지나 정부이십사 복지로 같은 사이트를 통해 비대면으로도 신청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대리 신청을 하실 때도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지원금은 어르신 명의의 계좌로 입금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나 보호자가 대신 신청해도 수령은 어르신 본인 명의로만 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혹시 위임장이 꼭 필요한 상황인지 헷갈리신다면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어머니 수당을 제가 대신 신청하려고 하는데 어떤 서류가 필요한가요? 라고 문의하시면 담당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칠월 일일부터 신청만 하시면 삼 일 안에 통장으로 지원금이 입금되는 제도가 새롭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효도수당, 장수수당, 시민안전보험 등 이런 혜택들은 반드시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으니 혹시라도 몰라서 놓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주변의 부모님이나 친척, 이웃 어르신들께도 이런 정보를 꼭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다음 안내도 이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